예, 제네바 개혁교회 티비 예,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무지에 대해서 <clears throat> 좀 다뤄보겠습니다. 어, 사람은 뭔가를 배우지 않으면은 스스로 뭔가 어, 알 수가 없죠. 어, 그냥 태어나, 아이가 태어나서 그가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책도 안 읽고 어떤 정보도 듣지 못하면 그 아이의 머릿속은 텅 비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텅 비는 거죠. 네. 어, 그렇다면 에, 결국은 사람은 음, 무언가를 알기 위해서, 뭔가 알기 위해서 책도 읽고, 뭐 강의도 듣고, 뭔가 보고 배우고, 뭔가 이런 게 있어야 될 거예요. 에, 근데 그게 이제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 있습니다. 그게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것일 수도 있고, 몰라도 되는데 또 알아, 아는 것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어쨌든 사람은 무언가를 알고 있느냐 또 알지 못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에, 상당히 지금 우리, 우리나라 이제 한국교회 이제 그리스도인들의 성향이 뭐냐면, 실제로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을 알아야 될 만큼 사실은 알지를 못해요. 음, 그게 참 문제예요. 그러니까 알아야 될 만큼 알아요. 그러니까 마땅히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에 교회 생활을 하려면 알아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백 년 전 신자들은 또 역시 그 시대에 또 알아야, 알면서 신앙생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대마다 좀 틀리고 다르기도 하고 그래요. 어, 특별히 이제 오늘, 어, 제가 이제, 어, 다루고 싶은 주제는 뭐냐면, 어, 우리는 이제 교회 안에, 에, 또 다른 아주 지능적이고, 어, 대단히 아주 악질적인, 에, 그러한 부류들이 있다는 거. 어, 그 어떤 부류냐? 이 부류들은, 예, 겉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고 겉으로는 복음을 얘기하지만, 진리를 얘기하지만, 실제로, 어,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주제가 아니라, 내용이 아니라, 예, 표현은 그렇게 하지만 내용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에, 우리가 이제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 숨겨진 의도와 목적을 사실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백 퍼센트 어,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교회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죄, 하나님 나라, 천국, 심판, 지옥, 예수님의 재림, 회개, 중생, 거듭남. 어, 그 다음에 교회의 존재 목적은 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우상을 단호하게 배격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에 의한 순종해서 계명을 따르는 삶이 돼요. 음, 이게 이제 보편적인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렇죠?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교회 안에 기독교 개혁을 들고 나오는 부류들 중에는 사실은 교회를 좋은 방향으로 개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혁명, 어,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 공산주의 혁명, 피해 혁명, 어, 옛날 그 구소련의 그 깃발, 어, 망치, 망치 그림 있죠. 음, 그러니까 에, 교회를 하나의 혁명 기지화하려고 하는, 음, 그럼 어떤 혁명이냐? 공산주의, 주체사상, 김일성, 이 북한, 이 좌파, 좌익, 종북 좌파, 이런 혁명을 하려고 하는 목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들은, 어, 그러나 이들은 이런 것들을 교묘하게, 특별히 이제 교회 안에 이제 젊은 세대들에게 아주 교묘하게 교묘하게 지금 세뇌화시키고 있고, 또, 어, 더, 어, 그들을 그러한 혁명의 도구로, 어, 쓰려고 하는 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이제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면 그들이 설교나 그들의 책, 그들의 어떤 언론을 통해서 뭔가를 얘기할 때 자칫하면 아, 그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인가 하고 많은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교회에서 좀 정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런 걸 얘기 안 하면은 결국 기독교 신앙에 해가 들어오는 그런 그 통로와 그런 과정을 어, 알지도 못하고 그만 당할 수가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 기독교의 신앙, 교회가 큰 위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의 사랑, 은혜, 긍휼, 자비, 용서, 이러한 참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그러한 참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로 지금 우리 교회는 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증오심을 품게 하는 그런 건 좀 주의해야죠. 물론 죄를 미워하고 악을 미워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이 교회 내에 있는 이 진보 좌파 목사들은 이 국가, 이 대한민국에 대한 증오심을 심어줘요. 그리고 저 북한, 김일성 왕조에 대해서는 아주 좋은 마음을 갖게 해줘요. 그 다음에 이 진보 좌파들은 기독교에서 죄라고 여기는 것들을 좋게 여기게 해요. 이 동성애도 뭐 그게 어떠냐 하는 식으로 어, 평등하고 어, 남녀, 남녀가 서로 어, 평화롭게 공존하고 교묘하게 위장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에, 우리 교회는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영적인 걸 추구하는 어, 거룩한 영적인 곳입니다. 우리는 이 지상과 이 세상의 어떤 혁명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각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각 영역에서 살아야 돼요. 그게, 그게, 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지상에다가 지상 천국, 뭐 에덴 동산을 만들려고 한다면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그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파괴하고 뒤집어 엎고 아마 그래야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 자체가 불완전하고 우리 인간 자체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 그러니까 뭘 해도 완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에, 에, 잘한다고 해도 여전히 정치는 불완전한 요소도 있고 경제도 불완전한 요소도 있고 문화도 예술도 모든 게 다 분명히 많은 문제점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진리의, 진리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많은 도전도 있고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겠지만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이 지상에다가 천국을 만들려고 하는 세력들, 그들의 의도와 뜻은 좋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어, 그런 방향으로 가면서 계급 투쟁, 피해 혁명, 어, 적대적인 그 어떤 에, 감정을 조장하고 어, 실제로 무자비한 학살, 살인, 파괴, 선동 이런 거로 사람을 정말 이 지상을 아주 지옥 같은 곳으로 만드는 그런 부류들. 그게 바로 어떤 부류입니까? 바로 공산주의예요.
또, 어, 저 북한 에, 김일성 왕조는 아주 공산주의라고 하기보다는 아주 지독한 김씨 왕조를 위한 하나의 에, 종교 집단, 사이비 집단이죠. 처음에는 뭐 김일성이가 공산주의로 시작했죠. 저 스탈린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모택동에 의해서 후원과 지원을 받아서 공산주의자로 출발했지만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왕국을 건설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어, 자기 왕, 김씨 왕조가 아주 천년만년 잘 먹고 잘 살고 그 추종자들만을 위한 나라를 세운 거예요. 나머지는 죽던지 말던지 굶어 죽던지 말던지. 근데 그런 저런 곳을 지상낙원, 아 저런 곳이 천국이다. 아 저런 곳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바라봐야 될 궁극적 이상사회다. 이렇게 가르치는 진보 좌파들이, 그런 목사들이 이게 정상입니까? 대단히 비정상이죠. 근데 그런 비정상적인 목사들이 지금 신학교 안에도 많고 일반 목회 현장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유롭게 목회하면서도 생각 자체가 삐뚤어진 거예요. 자본주의가 어떻다, 뭐 민주주의가 어떻다. 어, 그러면은 그 진짜 어? 그들이 그렇게 원하는 제대로 된 나라라고 생각하는 저 북한으로 빨리 이민을 가든지 이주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 교회 안에 이제 스며든 그러한 붉은 무리들, 그러한 그 이념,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상, 철학 체계가 에, 물, 예, 그런 그 공산주의와 좌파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에, 지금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는 좀 드러내야 돼요. 드러내고 이런 것들을 좀 확실하게 에, 알려서 아, 이제 더 이상 교회가 아, 그런 잘못된 목회자들에게 에, 오염되지 않도록, 세뇌지지 않도록 이제는 좀 경계를 정말 해야 될, 사실은 많이 늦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늦었습니다. 예, 오늘날 이제 교회가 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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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가 성경의 진리보다는 이 세상, 뭐, 뭐, 교회 안에 뭐 또 인문학을 뭐 그렇게 추구하는 부류들 많고, 뭐 성경만으로 부족하다는 식의 성경이나 제대로, 어, 정통 신학이나 좀 제대로 먼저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충분, 그것도 너무 미비한 그런 우리나라 교회 상황 속에서 예, 좀 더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 티비에서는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 기독교 신앙과 어떻게 잘 이제 조-, 정리를 해서, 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알려야 될까, 어, 이제 준비를 하고, 예, 이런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좀 알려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